안녕하세요. 앤틱을 사모하는 남자 앤틱캐슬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아이는 독일 포셀린 플라워 베이스입니다. 이름 그대로 정말 수많은 포셀린 플라워들이 화병 전체를 휘감고 있는데요. 이러한 베이스는 그냥 아름다움을 감상하는 것도 좋지만 작품의 역사와 정보도 알고 있다면 그 감동은 항상 배가 됩니다. 과거 1800년대 초중반 독일에는 정말 다양하고 많은 공방들이 존재했었습니다. 그 중에는 정말 유명한 마이센, 드레스덴 등등이 있는데요. 사실 이 포셀린 플라워 베이스는 마이센이나 드레스덴은 아니지만 19세기 초중반에 독일의 솜씨 좋은 장인들에 의해 만들어진 작품이라고 추측해볼 수 있죠. 정말 아름다운 포셀린 꽃들이 뚜껑부터 손잡이, 그리고 밑부분까지 전체를 휘감고 있습니다. 당연히 장인이 직접 하나하나 꽃들을 빚어내고 색감을 내며 금장을 핸드 페인팅까지 해낸 작품입니다. 제가 앞서 마이센과 드레스덴과 같은 유명한 공방은 아니었을 것이다 라고 말해드렸는데요. 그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보통 이 정도 되는 퀄리티의 베이스 중심에는 귀족의 그림이 조금이라도 들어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앞면 뒷면 모두 귀족보다는 섬세하고 아름다운 꽃들의 그림이 들어간 것을 보아 아무래도 당시 귀족의 그림을 넣기는 어려운 위치 혹은 허가를 받지 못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지금 보고 계신 베이스가 여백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빽빽하게 포셀린 플라워들로 수놓았고 완벽에 가까운 핸드 페인팅과 색감들이 조화를 본다면 과거 독일 공방의 장인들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돌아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함께 독일 포셀린 플라워 베이스를 감상해 보실까요?
지금까지 앤틱을 소개해주는 남자 앤틱캐슬이었습니다. 더욱 다양한 앤틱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